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대망의 뽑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이번에도 이 참여 인원수랑 이 핀볼 인원수랑 숫자가 맞는지 비교했는데 딱 맞아요. 그래서 누락된 사람이 없는 걸로 확인하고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백오십 명이라는 많은 숫자의 구독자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으로 들어오시는 분이 당첨이십니다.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셔플로 열 번 돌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오, 자, 내려갑니다. 아, 이제 먼저 내려가시는 분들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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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떨어지고. 오! 이한님? 이한님, 이한님 지금. 지금 사실 근데 지금 마지막 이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이 밑에 모이기 때문에. 오, 이렇게 스킬을 쓰면서 점점 공들이 빠져나갑니다. 오, 박빙이네요, 박빙. <laughs> 자, 이준성님, 지금 이준성님이 마지막인데 빵태님 여기서 스킬을 딱 하나가 한 명이 쓰면, 자, 오, 이준성님, 어, 유저 뭐 영어 이름 빵태님, 빵태님 축하드립니다. 어. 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에포메이커에서 새 제품으로 빵태님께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또 다음 구독자 이벤트 많이 할 테니까 기대해주시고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. 바이.